안녕. 오늘은 이거 중3 거 윤정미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3과를 시작할 거고, 자, 동사를 먼저 표시할 건데, 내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 잠깐 정지했다가 하세요. 자, 동사 볼게요. 자, 잘 따라오세요. Introduce. 아. 자, 동사를 잘 보겠어. 요렇게 한번 볼게요. 동사가 요 정도가 있는 거고, 동사를 다 봤으면 이제 한 문장 한 문장 설명을 할게요. 자, 너무 빨라서 못했으면 잠깐 정지시키고 마저 볼게. 자, 시작할게요. 자, 영어라는 거는 가지고 왔다라는 거야. 우리가 이거 몇 번 했었지. 2학년 때 했었어. 뭐라고 이거? 현재 완료? 완료라고 했었죠. 그러면 종종 가져왔다. 이때는 여기서 뭐죠? 그죠? 계속 가져왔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가지고 왔다. 근데 요즘에는 현재 완료의 무슨 용법인지는 아마 안 하긴 안 하는 것 같아. 중3 때는. 단어를 가지고 왔는데 어디에서 가지고 왔냐면 다른 문화나 아니면 언어들에서 가지고 왔대. 여기 아래 쓰는 건 여기가 주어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주어 아니야. 여기가 주어야. 그래서 흥미로운 이야기가 여기를 꾸며준다. 흥미를 주는 이야기예요. 를 주는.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interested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거는 반드시 해결해. 자, 그래서 여기에 interesting을 써야지 interested를 쓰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반드시 알고요. 자, 그 다음에 내려갈게요. 자, 샴푸에 대한 이야기를 볼 건데, 그래서 이게 영어는 다른 언어에서 많이 가져왔다 그랬잖아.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샴푸인 거야. 그죠? 자, 샴푸라는 단어는 comes from 하면 어디에서부터 왔다지. 그 힌디 단어인 뭐 여기서 왔대. 요거 아마 중요하겠죠? 우리가 이걸 뭐라 그런다고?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인데 뭐라 부른다고? 계속적 관계대명사. 좁네. 자, 우리 이거 문법 시간에 한 사람들은 있고 안 한 사람들은 여기서 좀 이따가 한 번 더 진행을 할 거예요. 요거는 조금 알아만 놓으세요.
그래서 이것은 의미하는데 뭐를 의미하냐면 누르는 걸 의미한대. 그냥 프레스가 아니라 여기에 to가 들어간다 정도는 알아놓으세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to부정사를 넣으면 뭐뭐를 의미하는 거건 to다. 그죠? 잘 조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which 같은 것들을 계속적 관계 대명사일 때는 우리가 뭘로 바꿀 수 있었냐면 접속사랑 대명사로 바꿀 수 있거든. 접속사 더하기 대명사. 그래서 여기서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and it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때는 이때 it이 어떤 it이냐 하면 요거 힌도 단어인 요거를 의미하는 거. 그죠? 그래서 인도에서는 그 단어가 수동태죠. 그죠? 쓰여진대. 뭐로 인해서 쓰여지냐. 자, 여기 볼게요. 요거는 숙어라서 뭐뭐에 사용되다라는 뜻으로 쓴대. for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head 뭐? 머리 마사지? 아, 그래서 누르는 그런 의미인가 보구나. 자, 그래서 그 영국의 무역상들은, 무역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무역상들은 인도에서 하던 이 영국의 무역상들은 경험을 했던 거야. 뭐를? 이 목욕을, 뭐를 곁들인? 머리 마사지를 곁들인 목욕을 했대. 그리고 나서 도입했대. 그것을. 이때 그것이 뭐겠어요? 이때의 it은 뭐겠어? 그것을 했대. 그럼 이때의 it은 뭐라고? 요거를 의미한다. 그죠? 그 영국의 18세기에 들여왔대. 너무 시원했나 봐. 자, 그래서 그 샴푸라는 단어의 뜻은 여기에 meaning이 들어가는 거 잘 보고요. 바꿨대. 뭐를 바꿨냐면 몇 번이나 이렇게 바뀌었대. 그래서 여기 볼게요. 자, 그래서 보면 그 몇 번이나 바뀌었대. 왜냐면 뭐 정확히 그거, 그러니까 원래는 샴푸라는 게 누르는 건데 그게 우리가 머리 감는 데까지 바뀌는 거는 아마 몇 번이 바뀌었겠지. 뭐 한 후에 바뀌었냐면 그것이 들어온 이후로. 이때 it은 똑같이 뭐라고요? 뭐 우리 저기에 있던 요게, 그죠? 그게 처음 들어왔어. 영국에 1762년 들어온 이후로 몇 번이나 샴푸의 뜻이 바뀌었대. 그죠? 그래서 19세기에 샴푸가 얻었지. 뭐를? 그것의 현재 이름을. 그죠? 여기서의 it을 얘로 봐도 되겠고 아니면은 그죠? 뭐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단어를 이렇게 볼게요. 그죠? 이게 학교에서 뭘로 가르치는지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요거는 한번 보세요. 요거 이렇게 그냥 다 칠게요. 그죠? 그 샴푸라는 단어의 의미가 처음 들어왔을 때랑 다르대. 왜냐면 처음에는 뭐였다고? 머리 마사지를 곁들인 그 목욕이었는데 1762년에는 근데 19세기에 이르러서 그것의 현재의 현재의 의미인 머리 감기. 여기 ing 조심하세요. 그죠? 전치사 다음에 우리 뭐 온다고? 동명사가 오니까 여기 ing 오는 거 반드시 기억하라고 했지. 그죠? 그래서 이것의 이름을 얻었대. 그죠? 이것의 이것도 뭐라고? 그 현재 그 샴푸의 의미. 자, 그래서 shortly 이거 볼게요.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죠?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볼게요. 우리가 after 같은 것들은 뭐 뭐뭐한 후에니까 금세. 이게 shortly는 금세, 곧 이런 뜻으로 써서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라고 쓰면 되죠. 그죠? 자, 여기 얼마 지나지 않아. 자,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단어는 되었대. 뭐가 되었냐면 began 다음에는 to부정사도 가능하고 동명사도 가능하니까 이걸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야. 그리고 여기에서 잘 나오는 게 begin이나 뭐든 간에 가끔 뭐가 나온다고? to부정사 동명사를 쓸 수 있다 그랬지. 그런 다음에 여기에 뭐 be동사에 걸리니까 어머야 요렇게 be used로 쓰는 거야, 요거. 아니면 요렇게 쓰겠지. being used. 사용이 된대. 뭘로? 머리에 쓰는 특별한 비누로 이제는 사용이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요 밑에 로봇도 한번 볼 거예요. 자, 로봇에 대한 의미를 한번 볼 거라서 여기도 일단 단어를 먼저 볼 거라서 동사를 먼저 볼 거라서 형광펜 얼른 들고 마저 체크할게요. 아까도 말했지만 너무 빠르면 잠깐 정지시켰다가 따라오세요. 자, 동사를 볼게요. R, didn't 요렇게 동사를 잘 보면 돼요. called 이런 것도 있고. 자, 혹시나 너무 빠르면 아까도 말했지만 잠깐 정지시켰다가 하면 돼요. 그죠? 너무 빠르면. 자, 여기까지가 동사 다 하거든. 그래서 이거 잠깐 멈추고 동사 표시하고 이제 오세요. 그러면 나는 한 문장씩 다시 볼게요. 자, 우리가 첫 번째로는 샴푸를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뭘 본다고? 로봇이다. 그죠? 로봇을 봐야 돼요. 자, 로봇도 원래 의미가 이거랑 다른가 봐. 나는 몰랐네. 자, 로봇이라는 단어는 어디에서 왔냐면 뭐 RUR이라는 연극에서 왔대. 그죠? 이때 플레이는 뭐 연극, 희곡 뭐 이런 거예요. 그죠?
이게 뭔지는 모르겠네. 그죠? 자, 쉼표 다음에 which가 나오면 똑같죠? 계속적 관계 대명사고 이게 이거를 의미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얘를 선행사로 받아요. 그 희곡은 쓰여진 거예요. 왜냐면 희곡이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도 수동태가 온다라는 거. 언제? 1920년에 누구에 의해서? 몰라. 누군지 모르겠어. 체코의 작가인 이 사람이야. 이거는 체코야. 그죠? 체코 사람이야. 그래서 연극 안에서, 희극 안에서 로보트는 기계는 기계인데 어떤 기계냐면 인간을 닮은 기계야. 이거는 관계대명사 계속적은 아니지. 왜? 쉼표가 없으니까. 그리고 문법 문제 풀다 보면 알겠지만 쉼표 다음에 that은 못 써요. 그죠? 이거는 뭐 which로 바꿀 수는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때 machine이 s가 있으니까 여기에 look을 쓰는 거지 looks를 쓰면 안 된다. 요거 반드시 알아놓고요. 자, look like라 그러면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이라서 뒤에는 명사가 오는 거예요. 요것도 알아놓고. 자, 그래서 그들은 만들어졌대. 인간을 위해서 일하는 걸로. 이때 로봇이죠. 그리고 나서 뭐가 됐다고? 만들어졌대. 어디에서? 공장에서. 그죠? 지금의 우리의 로봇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이때 어쨌든 그 로봇들이 뭐 만들어지고 생산이 되잖아. 이때 it과 that이 있는데 우리가 이걸 가주어, 진주어라 그래. 그럼 얘는 해석하지를 않는다란 이야기야. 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너무 길잖아. 너무 기니까 뭐 한 거라고? 꼴배기가 싫어서 가짜 주어를 두고 진짜 주어를 뒤로 뺀 거야. 그리고 여기서 interested가 아니라 여기도 interesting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보면 그 아이디어는 아이디어인데 어떤 아이디어라고? 로봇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아이디어. 전치사 뒤에 동명사 기억하고요. 자, 그래서 아이디어가 주어지. 그리고 여기가 동사인 거야. 이렇게가 얘니까. 그래서 오지 않았대. 어디에서 오지 않았다고? 이 사람 본인에게서 오지는 않았어. 이때 himself를 우리가 뭐라 부르죠? 재귀 대명사라고 부르는데 이때는 재귀용법이 아니라 그냥 본인 스스로를 의미하는 거니까 뭐라고? 이거는 강조를 의미한다. 혹시 몰라서 여기다가 한번 더 쓸 건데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요 위에다가 잠깐 쓸게요. 자, 재귀대명사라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로는 재귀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방금 봤던 강조라는 게 있어. 재귀라는 건 어떤 거냐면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야.
그러면 얘는 생략할 수가 없겠죠. 얘는 위치가 어디 오냐면 동사 뒤에 오거나 아니면은 전치사 뒤에 오는 거예요. 강조는 그냥 뭐 혼자 했다, 스스로 했다 이런 뜻이니까 당연히 생략이 되겠죠. 그죠? 생략이 가능하고 얘는 위치가 어디에 오냐면 주어 뒤나 문장 맨 뒤에 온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에 어디에 오는 거야? 맨 뒤에 왔지. 그죠? 요거 얼른 잠깐 정지시켜서 적고 다시 돌아오세요. 자, 그래서 그 스스로에게서 이 생각은 오지 않았대. 그는 원래 자, 주어, 동사, 동사, 목적어 어디 갔어? 목적격 보어야. 그 연극 안에서의 기계를 뭐라 불렀냐면 로보리라고 불렀대. 그죠? 그게 어디에서 왔냐면 라틴어인 work로부터 왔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요것도 조심해라. 그죠? call A B다. A를 B로 부르는 거. 그죠? 불러 뭐를 이거를 이거라고 부른다. 그죠? 요거라고 부르겠죠. 그 기계를. 자, 그래서 하지만 그의 형이 뭐라고 했냐면 제시를 했대. 그죠? 제시를 했는데 뭐라고? 로보티라고 제시를 했대. 그죠? 로보티를 제시했대. 이때 로보티가 뭐라고 묻냐, 뭐 어떤 의미냐면 slave worker, 그냥 work가 아니라 노예 일꾼이다라는 거지. 로보티가 단순이가 여기에도 means s 붙는 거 기억하고요. 체코 말로는 노예 일꾼이래. 그죠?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좋아했어요. 그 아이디어를. 그리고 결정했겠죠. 여기 to부정사 있고 그 로보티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로 결정했대. 그래서 연극이 뭐가 됐느냐 하면 만들어졌대. 그죠? 뭐뭐로 만들어졌대. 뭘로? SF 영화, science fiction이니까 공상과학물이겠죠. 물로 만들어졌대. 어디에서? TV쇼에서. 어디에? 영국의 TV쇼에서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 희곡이 뭐 이런 프로그램 약간 영상적인 걸로 더 만들어졌나 봐. 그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본문이고 이제 우린 뒤에 넘어가서 본문 3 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허리케인이라는 거고 여기에서 단어 먼저 볼 거니까 얼른 따라오고 만약에 못 따라오면 체크해. 그래서 잠깐 정지시켰다가 체크하고 돌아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호, the first anger 어디 갔어? Contact. I A Spanish contact가 있었어? 뭐 이건 한번 좀 이따 볼게요. 접촉. Explore who were passing through. 자, 동사 어디 갔을까? Was 요렇다라는 거. 우리가 동사같이 생긴 명사가 많아서 헷갈릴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정리를 다 했으면 이제 한 번씩 더 볼게요. 자, 그래서 허리케인이란 단어는 그 스페인 단어의 허라칸인지 뭔지 여기서 왔대. 이때 which 계속 나오죠. 그죠? 쉼표 다음에 이거다. 맨날 맨날 나온다. 이런, 그죠? 이것도 and it으로 바꿔. 여기가 사람이라면 and he, 뭐 and she 이런 걸로 바꿀 수도 있겠지. 그리고 허리칸 자체가 단수니까 여기에도 뭐 한다고? 수일치를 시켜야 되니까 s를 붙였다. 그래서 마야의 신의 이름에서 기원을 한대. 자, 마야 문명이라는 건 마야 창조 문화인가? 자, 마야 창조 신화에서 우리가 뭐 단군 신화 같은 거였지. 허리칸은 어떤 거냐면 바람, 폭풍 그리고 불의 신이래. 그리고 그는 어이구 그 신기하네. 자, 불을 다스리는 날씨의 신이고 그리고 세 명의 그 신 중에 하나인데 세 명이 누구냐면 요렇게 한 신 중에 하나래. 이거는 관계 대명사죠. 주어 대신 썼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그죠? 쉼표 찍은 거랑 안 찍은 거랑 차이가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때 which는 어쨌거나 얘를 이야기하겠죠. 자, 그래서 인간을 만들었대. 여기는 과거가 쓰였다는 거 기억을 하고요. 그죠? 자, 그래서 하지만 그 첫 번째 인간이 뭐를 했다고? 신을 뭐하게 했다고? 화나게 했대. 그죠? 화나게 하다. 신들을 화나게 했대. 그래서 이 허리칸이 뭐를 만들었다고? 홍수를 일으켰다. 그죠? 왜냐면 세 명의 그 신들을 열받게 했으니까 그래서 얘가 이렇게 했다라는 이야기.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그 스페인과 마야 문명, 이거 문명이에요. 문명의 첫 번째 접촉이 contact, 만남 뭐 이런 거지. 이건 언제냐면 1517년이야. 그래서 이 스페인에 있는 탐험가들이 캐리비안을 지나가던 요런 사람들이, 왜냐면 여기가 여러 명이고 과거의 일이니까 were를 쓰는 거. 이건 진행형이라서 ing. 캐리비안을 통해서 지나가던 그 Spanish 이 탐험가들은 경험을 했지. 허리케인을. 그리고 나서 뭐 했다고? Pick up 하는 거니까 뭐 했다고? 자, 여기서 pick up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맨날 뭐 가지다 이런 뜻을 쓸 텐데, 그죠? 이때는 뭐뭐를 듣게 되다, 알게 되다 이런 뜻으로 쓰면 돼요. 뭐 짚다 이런 것도 물론 있지만 여기서는 corta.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단어를 들었대. 이때 그것은 뭐겠어? 그것으로부터 얻었다는 거니까 이때 it은 그죠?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그것에 대한 단어를 얻었대. 그래서 그것을 가리키는 단어를 얻었대. 그것을 가리키는 건데 그것이 뭘까? 그 허리케인이겠지. 그죠? 그래서 영국에서는 그 뭐라고? 허리케인의 이른 사용이 어디에서? 셰익스피어의 연극에서였다라는 거. 스페인에서는 이때, 영국에서는 이때. 영국. 그죠? 이거는 use는 사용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관계대명사 이런 것들 잘 알아놓고 얘도 주어 대신 쓰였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한 번 더 적고 내려갈게요. 그래서 시제를 꼭 기억하고 그 다음에 능동이랑 수동 반드시 기억하고 그 다음에 뭐 기억하고? 수일치 기억하고. 알겠죠? 자, 내려갈게요. 자, 이제 마지막에 햄버거네. 햄버거는 도대체 왜 햄버거가 됐을까? 그죠? Means people things. 아, 그래. 햄버거가 그런가? 오호, was invented. 자, 그렇대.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왜 햄버거가 햄버거가 됐는가? 이런 것도 한번 볼게요. 아, 허리 아파. 햄버거를 볼게요. 자, 햄버거라는 단어는 originally는 원래죠. 원래 왔대. 어디에서? 함부르크에서 왔대. 이때 얘가 함부르크.
크거든. 근데 그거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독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첫 번째는 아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쨌거나 거기야. 독일의 수도겠지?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쨌거나. 그래서 이 햄버거는 의미하는데 어디에서 왔냐면 그 독일 말로 함부르크에서 온 사람이나 사물을 의미했대. 이때 means 기억해야 돼요. 햄버거. 그죠? 첫 번째 햄버거의 기원은 뭐 하지 않냐면 clear는 깨끗한 게 아니라 명확한 거예요. 명확하지가 않대. 하지만 그것은 여겨지는데 이때 it도 뭐라고? 가주어, 진주어. 왜냐면 이 that절이 뭐 할 수는 없으니까, 믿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가 수동태겠지. 믿어진다. 요런 거. that절은 여겨지거나 믿어진대. 그 햄버거가 뭐하다고? 발견이 됐다고. 어디에서? 작은 마을에서. 어디? 미국에 있는 텍사스에서. 언제? 1885년이랑 1904년 사이에. 그죠? 그래서 요리사는 뭐를 했냐 하면 이때 place는 뭐 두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Place는 두다, 놓다. 햄버거 스타일의 함바그 뭔지 알죠? 이렇게 다진 고기 같은 거, 그죠? 그래서 함바그 스테이크, 함부르크 스타일의 스테이크를 넣었대. 이래 스테이크를 빵 두 장 사이에다가 넣고 사람들은 그걸 뭐라 불렀다고? 똑같죠? 아까 call 이거 이거 얘랑 이거랑 똑같은 거. 이런 음식을 뭐라 불렀다고? 햄버거라고 불렀다. 그죠? 요거 잘 봐요. 자, start 다음에는 to부정사도 가능하고 사실은 calling도 가능하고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받을 수 있다 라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이제 본문 3이 끝나서 다음에 본문 4로 만날 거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다들 수고했고 끝.